뛰어나신 이름 다 찬양해 위대하신 주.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모든 이름 위에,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신 이름 다 찬양해 위대하신 주. 오 위대하신 주, 위대하신 주, 찬양의 위대하신 주, 모두 알게 되리라. 위대하신 주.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위대하신 주님, 위대하신 주, 찬양의 위대하신 주, 모두 알게 되리라. 위대하신 주. 우리 목소리로 고백하겠습니다. 위대하신 주, 위대하신 주, 찬양의 위대하신 주, 모두 알게 되리라. 위대하신 주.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 지극히 높으신 주, 만물의 감추인 주 영광 예수 나타내셨네.
그 이름 아름답도다. 그 이름 아름답도다. 나의 왕 예수 그리스도.
할렐루야. 2024년 5월 6일 삶의 첫 시간을 시작하는 여러분, 오늘도 말씀으로 기도로 시작하시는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이스라엘로 브니엘로 하나님 앞에 살아가기 위하여 우리는 말씀을 묵상해야만 합니다. 말씀 속에 주신 대로 살아가며 나누고 베푸는 믿음의 사람 되시기를 함께 기도합니다. 이 아침에도 우리의 믿음을, 우리의 신앙을 사도신경을 통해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찬송가 93장 찬양합니다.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생명 되시니 구주 예수 떠나 살면 죄 중에 빠지리. 눈물이 앞을 가리고 내 맘에 근심 쌓일 때 위로하고 힘주시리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친구 되시니 그 은혜를 간구하면 풍성히 받으리. 햇빛과 비를 주시니 추수할 곡식 많도다. 귀한 열매 주시는 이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기쁨 되시니 그 명령을 준행하여 늘 충성하겠네. 주야로 보호하시며 바른 길 가게 하시니 의지하고 따라가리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소망 되시니 이 세상을 떠나갈 때 곧 영생 얻으리. 한없는 복을 주시고 영원한 기쁨 주시니 나의 생명 나의 기쁨 주 예수.
오늘 우리가 함께 볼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3장 1절로 10절, 사도행전 3장 1절로 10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제3장. 제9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새 나면서 못 걷게 된 이를 사람들이 메고 오니 이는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기 위하여 날마다 미문이라는 성전문에 두는 자라.
그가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가려 함을 보고 구걸하거늘 베드로가 요한과 더불어 주목하여
우리를 보라.
그가 그들에게서 무엇을 얻을까 하여 바라보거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고 뛰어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니 모든 백성이 그 걷는 것과 하나님을 찬송함을 보고 그가 본래 성전 미문에 앉아 구걸하던 사람인 줄 알고 그에게 일어난 일로 인하여 심히 놀랍게 여기며 놀라니라.
아멘. 빈곤의 포르노라는 말이 있습니다. 요즘 사회적인 문제가 되고 있는데요. 동정심을 불러일으킬 목적으로 가난한 사람의 사진이나 영상을 촬영하는 겁니다. 단순히 가난에 대한 것을 촬영하거나 실태를 고발하는 것이 아니라 가난을 자극적으로 연출하고 가난한 사람들의 모습을 소품처럼 사용한 경우를 말합니다. 자극적인 편집을 통해 감정을 유도하고 또 동정심을 자극해 후원을 끌어내거나 사람들의 마음을 아프게 하여 방송의 청취율을 높이는 일들을 하는 것, 요즘 이것들 때문에 많은 문제가 된다고 합니다. 이 빈곤 포르노가 문제가 되는 이유는 근본적인 대책, 장애이든 가난이든 그 근본적인 대책을 세우지 않고 돈을 조금 주고 책임을 다했다고 생각하게 하는 것입니다. 혹은 구걸을 계속하도록 하는 것을 죄책 없이 이용하는 그런 문제가 있다고 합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오후 3시에 예루살렘 성전에 올라갔다가 거기서 한 장애인을 보게 됩니다. 이 장애인은 몸만 장애인이 아니라 사람들에게 벌어졌다는 상처, 영적으로도 돈에 매여서 아무런 소망이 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가장 아름다운 미문 앞에, 예루살렘 문 앞에서 그저 자신의 아픔을, 상처를, 장애를 보여주며 자신에게 돈을 줄 것을 요구하는 바로 그런 사람. 베드로와 요한은 이 사람에게 줄 것이 무엇인지 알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허락하신 대로 주고 베풀어 채우고 흔들어 넘치도록 주는, 곧 그의 인생에 불쌍하다 말 한마디 혹은 던져주는 동전 하나가 아니라 그의 인생 자체를 변화시킬 가장 큰 것을 주게 됩니다. 우리도 이 시대에 성령의 선물을 목마르고 배고픈 이들을 위하여, 정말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한 이들을 위하여 어떻게 나누고 돕고 또 그들을 세워갈지, 우리에게 맡기신 책임에 따라 세상 속에 죽어가는 이들, 지극히 작은 자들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넘어 어떻게 그들의 인생을 근본적으로 변화시킬 수 있을지에 대하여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유대시간 제9시는 우리가 쓰는 시계로 오후 3시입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전도하고 기도하기 위하여 올라갈 때 성전 앞 미문에는 구걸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 걸인들에게 다가가 말을 걸자 걸인은 오늘 4절에 보면 베드로를 주목하고 구걸하거늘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때 베드로에게 주목했던 이유는 무엇을 얻을까 바라보거늘 이었습니다. 베드로는 그에게 은과 금을 주지는 못했지만 그의 인생 속에 영원한 변화, 확실한 해결책인 예수 그리스도를 전해줬습니다. 당장 먹을 것을 주는 구걸이 아닌 육의 문제, 영의 문제, 모든 것들을 해결해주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나누어 줬습니다. 불평과 불만, 물질과 먹을 것에만 관심을 갖던 걸인이 이후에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과 함께하고 하나님의 성전에 들어가 기뻐할 수 있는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세상에는 우리가 도와주어야 할 사람들이 많고 그들에게 가장 큰 도움은 예수를 알게 하여 그들의 영혼이 변하게 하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주목하여 여러분과 저를 봅니다. 그들 속에 문제가 있고 그 문제를 해결받고 싶어서 겉으로만 번듯해 보이는 사람도 또 아픔과 힘듦이 있는 사람들도 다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 여러분들을 바라보는 사람들에게 우리가 전해야 될 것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우리가 나누어 줄 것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오병이어의 기적을 생각하십시오. 예수께서 빈들에서 아무것도 없을 때 그 제자들에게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때 제자들은 깨닫지 못했지만 예수님의 말씀에 따라 떡과 물고기를 나눌 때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지 않았습니까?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병이어의 기적, 주님의 말씀에 따라 주기 시작할 때 능력이 나타납니다. 그들에게 진짜 필요한 것은 잠시 배고픔을 면할 음식이 아니라 돈이 아니라 마음과 아픔을 덮어줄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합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기 때문에 모든 사람이 예수가 필요합니다. 가난한 이들이나 부한 이들이나 병약한 자들이나 건강한 자들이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들에게 줄 수 있는 가장 큰 선물은 당장의 처방이 아니라 임시방편이 아니라 근본적인 삶의 모든 문제의 원인이 되는 죄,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예수님을 통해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 될 수 있음을 우리가 세상에 속한 사람들에게 주어야 될 가장 큰 선물은 예수 그리스도. 우리가 바라보고 있는 그분을 그들도 바라볼 수 있도록 우리 속에 있는 소망과 우리 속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그들에게 전하는 믿음의 사람, 곧 증인의 삶을 살아야만 합니다. 어려워하지 마십시오. 오병이어의 기적을 기억하십시오. 가고 나눌 때 하나님이 채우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기 시작할 때 나머지도 주님이 해결하심을 믿으며 담대하게 주님께 우리의 인생을 드리는 주님의 사람 되시기를 함께 기도합니다.
다시 본문으로 돌아가 지금 베드로와 요한은 어디로 가고 있습니까? 성전으로 가고 있습니다. 성전으로 올라가는 사람들은 준비하고 또 예물을 준비해야 되고 그것과 더불어 스스로 깨끗하게 하는 법을 지켜야만 합니다. 스스로 깨끗하게 하는 법은 자기의 몸을 씻고 심장으로부터 멀리 있는 것들을 발과 손과 또 세상의 것들을 들었던 귀를 씻음으로 시작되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성전에 들어가기 전에는, 미문 앞에 서기 전에는 장애인을 멀리하고 그들을 접촉하는 것들은 부정한 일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베드로와 요한은 그곳에 올라갈 때 한 장애인을 바라보며, 레위기 21장에는 장애인들은 더럽기 때문에, 부정하기 때문에 그들을 피하라라고 하는 구약적인 이야기를 하는데요. 그것을 여전히 지키고 있었던 이스라엘 사람들은 성전 안에 들어갈 때 그들에게 개에게 먹이를 던져주듯 멀리서 동전만 던져주는 것이 그들의 책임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베드로와 요한은 어떻게 합니까? 다가가서 그와 대화를 합니다. 그리고 7절에 보면 성전에 들어가 온몸을 씻고 난 곳이었지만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목과 발이 힘을 얻었고 뛰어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에 들어가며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고 하나님을 찬송했다라는 것. 여러분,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오른손은 거룩한 손, 그 손으로 상대방을 일으켜 세우려면 정말 그 거룩한 손으로 부정한 상대방의 왼손을, 그 거룩한 손으로 더럽고 추한 그의 모습을 일으켜 세우는 헌신. 여러분, 그것으로 바로 베드로와 요한뿐만 아니라 그 구걸하던 사람도 성전에 들어가는 기쁨을 얻었습니다. 아무에도 다가가지 않고 개에게 먹이를 주듯이 동전 몇 개 부스러기 주던 사람들과 다르게 베드로와 요한은 그들을 직접 찾아갔습니다. 그리고 구약시대의 잘못된 금기를 깨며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사랑을 베풀었습니다.
그 더러운 몸을 만지며 냄새나는 손을 붙잡고 일으켜 세워주신 것. 거룩하신 하나님이 예수님, 그가 죄인을 만날 이유도 또 그를 위하여 죽을 이유도 그들과 먹고 마시며 동거동락하실 이유도 사랑하는 이들을 위하여 죄인들을 위하여 이 땅에 내려오실 이유도 없었지만 희생하셨던 것처럼 우리 또한 다른 이들이 가지 않는 거린들에게 다가가고 그와 대화하고 그 더러운 왼손을 붙잡는 헌신을 해야만 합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위하여 낮아지셨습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께서 나를 살리시기 위하여 하늘의 모든 영광을 버리시고 이 땅에 오셨듯이 우리도 가난하고 어려운 사람들의 손을 잡아주며 예수의 이름으로 일으켜 세워주는 헌신과 희생이 필요합니다. 크리스찬에게 헌신은 기본이고 헌신을 보다 넘어서는 희생이 필수입니다. 죽어가는 영혼을 살리기 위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대로 더 섬기고 더 낮아지고 더 헌신하는 것, 그것은 나도 좋고 이웃도 좋은 일입니다. 베드로가 성전 안에 들어가기를 포기하고 부정한 거린을 만졌을 때 거린뿐만 아니라 본인도 기쁨에 충만하고 본인뿐만 아니라 거린도 성전에 들어갈 수 있는 윈윈의 기쁨을 얻었던 것처럼 헌신과 수고를 하는 믿음의 사람, 하나님께서 가장 귀한 것으로 우리에게 갚아주심을 믿으며 헌신과 봉사를 멈추지 않는 믿음의 사람이 되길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무엇을 얻을까 바라보는 사람들에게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시는 예수를 전하는 증인의 삶을 살아가게 하시고, 예수님이 이 땅에 낮아지지 않으셨다면 우리에게 구원이 없습니다. 우리도 냄새나는 사람들, 정말 보잘것없는 사람들을 찾아가 희생과 헌신의 기쁨을 누릴 수 있도록 그들을 도움을 통해 그들이 일어섬뿐만 아니라 나도 행복할 수 있도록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더 복되다라고 생각하는 그 믿음으로 나아가는 주님의 사람 될 수 있도록 우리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찬양하며 말씀으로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 함께 내 삶 드리리 찬양합니다.
소망 없는 내 삶에 새 생명 허락하신 나 향한 주님의 은혜, 놀라운 주님의 사랑, 삶의 문제 힘겨워 눈물만 드릴 때 날 알아주시는 주님, 한없는 주님의 사랑 나 찬양하네. 나의 믿음 주께 드려 나의 삶이 주를 향해 내 유일한 사랑 되신 주께 내 삶 드리 나의 믿음 주께 드려 나의 삶이 주를 향해 내 유일한 사랑 되신 주께 내 삶 드리리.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합니다. 오늘 하나님 증인이 되게 하셔서 세상 사람들에게 꼭 필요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무엇을 전할지 어떻게 전할지 알지 못하지만 오병이어 기적을 생각하며 가나의 혼인잔치를 생각하며 주님이 말씀하신 대로 가고 전하고 증인이 될 때